오버더탑 코멘트 10월 19일 한국의 서학 개미들을 위하여. 안녕하세요. 바야흐로 미국 기업들의 3분기 실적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기반으로 한 미국의 증권사와 업계에서 보는 주가의 전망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내용이 좀 깁니다. 골드만삭스가 최근 보고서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헤지펀드들은 지난주 북미 주식으로 다시 투자를 하면서 6월 이후 가장 큰 주간 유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반면 이머징 마켓과 선진 시장을 모두 포함한 아시아가 순매도를 주도했고 그 뒤를 유럽이 따랐습니다. 지난주에 가장 순매수된 섹터는 저도 좋아하는 헬스케어, 금융, 정보기술이며 반대로 가장 많이 매도가 된 섹터는 유틸리티, 부동산, 생필품이었습니다. 최근 급등했던 중국은 4주 만에 처음으로 순매도가 되었습니다. 먼저 엔비디아는 골드만삭스가 목표 주가를 150달러로 상향 조정했으며 11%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봅니다. 엔비디아는 이번 달에 약 14% 올랐으며 최근에도 계속 주가는 강세입니다. 이유는 CEO가 엔비디아의 인기 있는 블랙웰 반도체 칩이 최대로 생산 중이며 수요가 너무 많아 12개월 정도의 예약이 다 찼다고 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모건스탠리와 웰스파고도 엔비디아의 주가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권이 바뀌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국가별로 엔비디아와 동업사인 AMD가 제조한 AI 반도체 칩 판매 제한을 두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AI 기술 발전에 대한 노출을 차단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으며 국가 안보를 위해서 고려되고 있으며 중동과 페르시아만 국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애플이 아이폰의 생산량을 예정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하면서 수요가 부진함에도 불구하고 4분기 아이폰의 부품 출하 및 생산에 대한 조정이 없다고 했고 올해는 공급망의 문제가 덜 우려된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 규모 자체가 작기 때문에 손가락에 끼우는 스마트링 출시를 사실상 포기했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즉 애플워치와 스마트링의 수요층이 겹쳐서 애플워치 판매에 오히려 악영향을 끼칠 것을 우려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의 갤럭시 링의 동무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에 이 링을 낄지는 저도 의문입니다. 갤럭시 링의 가격이 49만 9,400원입니다. 누가 이거를 살까요? 반면 샤오미는 4월부터 약 11만 원에 스마트링인 블랙 샤크를 중국에서 판매 중입니다. 메타는 인스타그램, 왓츠앱, 리얼리티 랩스 등 여러 부서에 걸쳐 감원을 시작했습니다. 아직 정확한 숫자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메타가 지난주 LA에서 약 24명의 직원을 해고했다고 합니다. 메타는 이미 2022년 11월 이후 약 2만 1000개의 일자리를 줄였습니다. 이러한 구조조정으로 인하여 메타의 재무상태도 좋아지면서 올해 주가가 60% 이상 상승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행사 이후 실망을 표명했으며 완전 자율주행 기술, 차량 공유 경제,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명확한 시장 진출 전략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발표의 내용과 세부 사항에 전반적으로 실망했다고 했습니다. 이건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지만 트럼프에게 3개월 동안에 7,500만 달러라는 엄청나게 큰 자금을 기부하면서 함께 다니는 것도 하나의 리스크입니다. 보잉은 약 3만 3천 명의 노조 소속 근로자가 한 달 넘게 파업을 하는 와중에 전 세계적으로 17,000개 일자리를 줄일 예정이며 이는 총 인력의 10%의 감축에 해당합니다. 777X 제트기의 인도를 2026년으로 연기한다는 내용도 발표를 했는데 이는 계획보다 6년이 지연된 것이며 민간형 767 화물기 생산 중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해외 항공사의 사장들은 상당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S&P가 보잉의 신용도를 정크본드까지 떨어뜨릴 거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만 과연 미국이 그것을 방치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보잉은 은행그룹과 100억 달러 규모의 신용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2026년 2월 1일까지 만기가 도래하는 115억 달러 부채에 대비하기 위한 자금 조달 다각화의 일환입니다. 또한 주식과 전환사채를 매각해서 약 150억 달러를 추가로 모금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미 보잉은 올해 상반기에 70억 달러 이상의 영업 손실을 보고했으며 올해 초에 조달한 100억 달러를 포함해 약 600억 달러의 부채를 공개했습니다. 제가 선호하는 헬스 섹터 중에 대표주 중 하나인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은 3분기 동안 의료 비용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보험과 의료 서비스 사업을 모두 운영하는 이 회사는 의료 손실률이 85.2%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전년도 수치와 업계 예상을 모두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이 비율은 보험료 중 환자 치료에 사용된 비율을 나타냅니다. 보험 부문에서는 정부의 지출금이 감소가 되었고 지속적으로 높은 의료 서비스 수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주당 순이익이 업계 예상을 상회했으며 강력한 매출을 보고했습니다. 이유는 다양한 사업 부문에서의 회원의 증가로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3분기에 순이익 감소를 보고했습니다. 이것은 고객의 이자 수익의 감소로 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자 수익은 일반적으로 은행이 대출과 같은 자산에서 얻는 이자와 예금자에게 지급하는 이자의 차이를 말합니다. 그들은 감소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자산 기준으로 미국에서 네 번째로 큰 은행인 시티그룹은 3분기 이익이 9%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신용카드 부문에서 대출 채무 불이행에 대비해 준비금을 늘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업의 채권과 주식 발행이 늘어나면서 투자은행 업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9억 3,400만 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가장 큰 은행인 JP모간 체이스와 세 번째로 큰 은행인 웰스파고도 비슷하게 나타난 현상입니다. 골드만삭스는 3분기에 45%의 이익이 급증했는데 이유는 주식거래 수익의 증가와 투자은행 사업의 부활이며 수수료가 20% 증가했습니다.
모건 스탠리도 3분기에 예상을 뛰어넘는 큰 폭으로 투자은행 부문이 성장하면서 주가가 상승했으며 기업의 채권 발행, IPO 및 합병이 늘어나면서 올해 증권사들의 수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투자은행들의 수익이 56%나 증가했습니다. 넷플릭스는 3분기에 500만 명 이상의 고객을 추가했고 매출이 15% 늘어서 100억 달러에 접근했습니다. 비밀번호 공유에 대한 단속으로 6천만 명 이상의 고객이 추가가 되었고 광고가 포함된 저렴한 구독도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럽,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태평양에서 신규 고객이 늘었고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2023년 초 이후 처음으로 고객이 줄었고 업계에서는 비밀번호 전략의 효과가 일시적이기 때문에 성장을 위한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얼마 전에 언급했던 코로나와 독감의 복합 백신을 실험하려고 접종한 자원봉사자가 심각한 신경질환을 앓는다는 이유로 FDA는 연구를 중단시켰고 노바백스의 주가는 19% 하락을 했습니다. 구글은 10월 22일에 3분기 실적을 발표할 것이며 업계는 온라인 광고 부문이 회복이 되고 AI와 클라우드가 실적을 이끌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10월 22일 3분기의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클라우드 서비스 성장세가 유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AI에 대한 투자도 지속되고 있고 매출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10월 24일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분기에도 클라우드 서비스 성장이 예상된다고 했고 AI에서의 장기적인 성장이 기대된다고 합니다만 웰스파고는 아마존의 주식 등급을 비중 확대에서 비중 축소로 낮추면서 목표 주가를 183달러로 하향 조정했고 몇 가지 문제점을 지적했는데 상거래 서비스와 광고 사업의 수익화 속도가 느려지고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월마트가 아마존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며 시장 점유율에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성투하세요.